신념이 아니었더라면 대한민국도 지금쯤은 북한과 같은 처참한 국가가 됐을지도 모릅니다. 이승만은 친구의 권유로 처음에 배재학당 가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친구가 그냥 배재학당 다니는데 막 권유해가지고 그냥 갔어요. 갔는데 거기를 졸업하면서 아마 1등을 했나 봐요. 졸업생 대표 연설을 했습니다. 근데 그 연설을 하는 동안에 이제 하기 전에도 이승만 대통령은 배재학당에 와서 그 시대의 영어를 배우고 또 미국 선교사를 통해서 자유주의가 뭔지 민주주의가 뭔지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연설을 하면서 앞으로 우리 민족도 이런 자유주의 나라가 돼야 된다고 그 대표 연설의 학생으로 졸업생으로 한 거죠. 근데 그 열정과 연설이 너무 감격적이어서 그 자리에는 전국에 전 세계 대사들도 있고 정치인도 있고 선교사도 있고 또 국민과 시민들이 다 앉아 있었는데 아마 그때는 옛날이니까 아마 배재학당 졸업식이 그 도시의 최고의 쇼였을 거라고 다 모였는데 거기서 이 젊은 이승만 연설을 했을 때 그 연설을 듣고 그냥 모두가 탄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신문에 나고 그날부터 이승만은 국가의 지도자가 되고 일어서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주의를 받아가지고. 그러면서 이승만 대통령은 나라를 위해서 참 온 생애를 바쳐서 우리 시인처럼 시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 사랑하는데 내 애인이요 내 사랑하는 자요. 그분은 그거밖에 몰랐죠. 평생 그거밖에 모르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이분이 했어요. 그날 이후로 민족의 지도자로 부각이 됐고 민주국가를 주장한 나머지 감옥에 갔죠. 근데 감옥 갔을 때 선교사님들이 보내준 영어 성경이 있었어요. 신약 성경이 있었고 또 영어 사전을 선교사들이 넣어줬는데 감옥에서 할 일 없으니까 열심히 영어 성경을 읽고 신약 성경을 읽다가 그만 그 성경을 통해서 깊은 감동을 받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로 고백하는 믿게 돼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 된 거 배제학당에서 듣긴 들었는데 감옥 가기 전까지는 진정한 기독교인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고 구원받고 나니까 너무 excite해서 감옥에 60명의 죄수들을 전부 다 전도했습니다. 자기 방에 있는 60명을 전부 전도해서 다 예수 믿게 만들었어요. 근데 후에 이분들이 이제 해방되고 나서 이승만 대통령 도와가지고 초기에 나라를 섬긴 그런 분들도 여럿이 그 죄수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대통령은 참 하나님께서 귀하게 세워줬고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감옥에서 변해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고 정말 이분처럼 신실한 신앙생활을 한 사람은 별로 없어요. 1948년 지원국회 임시의장 됐을 때도 그때 당시 목사님이었던 이운형 의원에게 국회에서 가면서 이 의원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기도로 국회를 시작하십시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회는 기도로 시작을 했어요. 그런 국회가 우리나라의 국회인데 요새 국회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기가 막혀 죽겠어요. 그런 국회를 시작한 이 나라, 이 민족인데 이 박사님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그때 기도한 이운형 목사님의 기도의 내용을 제가 보니까 내용이 이런 말이 있어요. 민족의 염원을 실현하기 위해서 지혜와 인자와 용기와 덕의 근원을 부어주소서. 그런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요, 이런 또 기도문이 있어요. 남북 통일과 민생의 복락과 세계 평화를 대한민국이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와, 우리 대한민국의 시작이 이렇게 된 거예요. 얼마나 훌륭한 나라입니까? 근데 그때부터 오늘에 와서는 너무 망가져서 온 국민이 고통하고 힘들어하고 그런 나라가 지금 됐어요. 감옥에서 매일 성경을 읽었어요. 그리고 매일 기도했습니다. 이 습관이, 이승만 대통령의 그 습관이, 이것이 대통령이 돼서 청와대에 들어가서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4.19 때에 하야한 다음에 이모장 가서도 계속했어요. 하와이 가서도 돌아왔을 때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자기 아내와 함께 성경을 읽었습니다. 매일. 목사도 매일 못 읽는데 이승만 대통령, 우리의 초대 이승만 대통령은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그 부인의 말씀을 들으니까 하루도 안 빠지고 성경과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이 나라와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헌신했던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들 읽으셨겠지만은 저도 이 대통령의 옛날 그 저서를, 오래된 저서를 세 권을 읽었어요. 읽고 제가 감동했습니다. 감동했어요. 어떻게 그 시대에 이런 책을 썼나. 근데 저는 목사입니다. 근데 저는 신학을 전공한 신학자입니다. 신학 교수로서 평생 목사로서 살아왔어요. 목사요. 신학을 평생 공부한 제가 그 이 박사님의 세 권의 책을 읽을 때 탄복하지 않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글마다 책마다 그 바탕에 깔려있는 사상은 전부가 다 성경에 근거한 거예요. 성경의 가치에 근거했던 거예요. 저도 그 책을 읽으면서, 저는 옛날에는 못 읽었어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죠. 그런 책이. 그런 책을 얼마 전에야 알아가지고 찾아서 읽었는데, 읽으면서 한 줄 한 줄 읽으면서, 야, 어떻게 그 시대에 저렇게도 철저하게 성경과 신학의 바탕에서 나라와 백성을 생각하면서 이 국가를 미래를 보고 통일을 생각하고 있었고요. 아, 참 정말 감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다윗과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우신 분이었습니다. 감사하죠. 전에는 대한민국의 국민은 대한민국을 떠나서 전 세계로 이민을 갔습니다. 180개 나라에 750만 명이 이민을 갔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대한민국이 전 세계가 이민 오고 싶은 나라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저는 공부하러 미국 갔어요. 목사가 돼서 교수생활하는데 그때부터 한국 사람들이 미국으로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250만 명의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있고, 그 사람들이 아까 연설하신 것처럼 미국 가서 처음에 고생 많이 했죠. 저는 먼저 간 사람이기 때문에 정착된 사람들이 이민자가 와서 고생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최소한도 대학을 졸업하고 중류사회의 대한민국 시민들이 미국 와서 영어를 못하니까 최밑 하단에서 고생을 하면서 지금은요, 그 대한민국에 이민 간 사람들이 전부 다 일어났습니다. 한국 사람은 똑똑하다 그랬죠? 똑똑합니다. 한국 사람 열심히 하라 그랬죠? 열심히입니다. 열심히 해요. 한국 사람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미국에서 보니까요. 구멍가게에서 시작해도 결국은 일어나서 참 미국 사회의 중심인물이 되고, 그 2세들은요 지금 대단합니다. 미국의 그 중류 사회에 다 들어가서, 저도 아이가 셋이 있는데 첫째가 딸이고 둘째가 계집애예요. 셋째가 여자입니다. 미국 사회에 당당하게 예. 지금 2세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1세보다도 더 훌륭해요. 그래서 국회의원도 나오고 도지사 부인도 나오고 별 사람이 다 나와요. 교수들은 뭐 세우셨어요. 제가 쓰는 신학교 교수는 3명밖에 없었어요. 저하고 다른 분하고. 지금은 미국 신학교마다 전부 한국 교수들이 깔렸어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이런 종류의 나라, 세계가 바라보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박사님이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이 세워서 대통령을 만들어서 기초를 놓아주고 공화민주주의의 헌법을 만들어서 시작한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보호하사
아멘.
번창하고 번창해서 통일 한국이 되고 계속 번창해서 우리 스스로가 자랑스러운 나라, 그리고 세계를 가장 잘 도와줘서 세계에 가장 존경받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 후손들을 축복하시고 특별히 우리 정치인들을 깨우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금 대한민국은요, 전 세계 모든 부분에서 제가 한국 떠날 때는 60년대 초니까요, 한국에 20년 만에 돌아오니까요, 한국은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됐어요. 제가 있을 때는 서울대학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제가 오니까 전부 서울대학이요. <laughs> 서울에 있는 대학이 다 최고 대학이 돼서, 와, 어떻게 이런 나라가 됐나 놀랐습니다. 제가 교회 목사가 돼서 이제 목회를 하는데 우리 고3이 200명이 있더라고요. 뭐 공부 안 하면 죽어라 공부해라. 죽어라 공부해라. 그런데 200명 가운데 시험을 쳐서 대학에 들어간 아이들이 15%라고. 그때만 제가 오니까. 그래서 저는 그때, 이야, 대한민국은 죽도록 공부해 떨어진 나라구나.
떨어지고 싶어도 그냥 못 떨어져요. 죽으라 하고 죽으라고 공부해야 떨어지는 나라가 이 나라구나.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번쩍번쩍 일어나서는 그런 훌륭한 국민이 됐고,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제 우리가 뒤에 있는 우리들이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을 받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을 입어서 이 나라를 더욱더 높이 세워서 아까 어느 분이 그랬죠? 모든 국가가 다 될 겁니다. 이대로 모든 것이 좋아졌는데 정치 하나만 지금 후진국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격려해서 훌륭한 분들이 많이 정치에 들어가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서 이거 하나만 발전시키면 이건 확실하게 5대 국가입니다. 이 역사가 이승만 대통령이 시작한 이 역사가 여러분과 저와 우리 후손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